안녕하세요, 백두산입니다. 여기가 정선읍, 제가 서 있는 곳은 육백삼십구 지 정도 됩니다. 어, 기우산, 조양산 등산로 왔는데요. 지금 제가 조양산에 올라왔고요. 기우산까지 어, 한 시간 육십 분, 한 시간이 걸리네요. 일단 기우산까지 팔백육십구, 약 팔백칠십 미터 기우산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야, 우산나무 군락지를 만났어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자연인 프로에 보면은 우산나무를 이렇게 채취하시는 분들도 있던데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어, 우산나무를 자세히 보여드리면 이게 우산나무입니다. 체력이 바닥났습니다. 아, 체력을 끌어, 끌어올리도록 저 운동 좀 많이 해야 되겠어요. 아, 고지가 바로 저긴데 정말 체력이 바닥났어요. 자, 기우산, 조양산인데요. 여기 정선 읍내가 보이죠? 어, 현위치가 저기에서 십 분 정도 남아있네요. 이쪽 방향이 이제 기우산 성터인데 성터가 모양이 없어요. 이렇게만 돼 있거든요.
신월리 산성지. 아, 오늘 바람은 많이 불고요. 여기 바람 부는 거 보세요. 일단 기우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기우산 해발 팔백육십구 점 구 미터, 약 팔백칠십이네요. 여기서 비가 안 올 때 기우제를 지냈다고 합니다. 오늘 바람이 많이 부는 날씨고요. 산 정상에 아직 꽃들이 남아 있습니다. 약 두 시간에 걸쳐서 등산을 했는데요. 아, 체력을 길러야 되겠습니다. 자연인이 되자면 우선 체력이 중요하거든요. 체력을 많이 올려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비가 안 올 때 제를 지냈던 곳 기우산입니다. 음, 산세가 너무 멋있습니다. 저 뒤에 다 안 보여서 그런데요. 저 뒤편까지 산세가, 와. 오늘 제가 저 산을 정복하고 왔습니다. 정선 읍내. 여기는 전망대입니다. 와, 산세가 아까 볼 때보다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 산을 다 정복해 보고 싶습니다. 이 많은 산들.